안녕하세요. 거북이투자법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의 특징주 대원강업 외 두 종목 주식투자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의 특징주는 소문나님께서 항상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이번 주부터 오늘의 특징주 세 종목에 대해서 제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대원강업, 한창제지, kctc입니다. 네, 첫 번째 종목 대원강업입니다. 대원강업은 이월 십오일 일반 거북 추천주였고요. 네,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네, 처음에 삼천 원대 네, 굉장히 낮은 가격에 추천을 해드렸지만 최근 상승 파동이 좋아서 소문나님께서 네, 오천 원 구간에 한번 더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십육억 원으로 다소 가볍지는 않은 종목입니다. 가볍지는 않은 종목인데 그래도 마그네슘 관련 수혜주, 남북경협주죠. 그리고 수소차 수혜주로 두 가지 재료가 있다 보니 조금 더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종목 대원강업입니다. 대원강업을 보시면 네, 일단 제가 재무제, 재무제표적으로 봤을 때 네, 사천 원 이하가 thank you 매수 자리이고 추세로 봤을 때는 오천 원 이하도 신규 매수하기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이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파동이 삼 파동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일 파동, 이 파동, 그리고 마지막 삼 파동. 이렇게 삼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기존 보유자분들은 정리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목표가를 한번 잡아드리면 네, 뭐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네, 일 차 목표가 오천육백 원, 이 차 목표가는 네, 긴 윗꼬리인 육천 원, 중장기 목표가는 칠천 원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thank you 자리는 사천 원 이하로 보입니다. 네, 이해되시죠? 네, 그럼 두 번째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주는 한창제지입니다. 한창제지는 오늘 이런 그 이 호기 가동 중단을 결정했다고 공시가 나왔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 한창제지는 실적으로 급등을 한 종목이 아니죠. 정치 테마주로 분류가 되어 급등을 보인 종목입니다. 한창제지 같이 차트로 볼게요. 한창제지.
네, 한창제지를 보시면 주가가 천 원 이하에서 거의 동전주에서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오늘 육십일 선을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손절을 하는 것이 맞다고 보입니다. 분봉을 보셔도 네, 네, 지지선이 없습니다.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손절을 하는 것이 좀 맞다고 보이고, 만약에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시고 싶다라는 분들은 무조건적인 존버보다는 이천오백 원 선 손절가 잡고 일 차 목표가 삼천 원, 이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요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무조건적으로 존버를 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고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는 방법으로 전략 세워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오늘 세 번째 특징주는 kctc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성실거북 추천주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소문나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 좋은 물류 관련주다. 그래서 대북주에도 편입이 되었고 대부분 물류 관련주가 어, 대북주에 엮여서 사-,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kctc. 케이씨티씨를 보면 네, 어떤 회원님께서 네, 요 구간도 네, 상승 파동이 아니냐 라고 하셨는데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네, 요 구간에서는 아직 어, 제대로 된 상승이 아니라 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진행이 됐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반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저는 뭐 해석하기 나름일 수 있습니다. 나름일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오늘 요거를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 네, 삼 차 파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티씨도 신규 매수보다는 기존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목표가 네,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 네, 목표가 잡아드릴게요. 네, 분할 매도 관점으로 목표가 잡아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는 네, 전 고점이죠. 전 고점이자 매물대인 사천오백 원. 이 차 목표가는 네, 오천 원까지 한번 잡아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특징주 대원강업, 한창제지, 케이씨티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